물 한 번 넣으시면 끝까지 갑니다. 이렇게 막 말을 하는데 거기에서 어 그렇죠 막 이렇게 하기엔 좀 그렇잖아요.
네.
판매할 수 있는 시간.
아, 판매요? 무한대로
뭐야?
아,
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.
만개 파셔도 돼요.
장모님이 하나 사신다고 하신다. 일단 얘기해서 정을 보고 계시나요? 왜 이래?
아니 이거 난
설정하고.
봐봐, 뺄까?
이거 근데 저기 리허설 하면서
아, 우리 거는 여기가 여기가
그치, 저기.
출연자분 두 분하고 말 맞춰서 조정해야 될 건 조정해야 될 것 같아요.
여기 여기 사이즈에 맞는 것 같아요.
공기업인데?
처음이죠.
뒤에다가 놓으시는 방법 없더라.
무슨 쇼스 된 기분인데. 팬분들께서 많이 팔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몇 명만 알고 있어요. 아, 그냥 다 알면 창피하니까.
지금 벌써 구매했다, 벌써 구매했다 뭐 이렇게 할 거니까.
역시.
이제 에브리봇 하세요. 에브리봇으로 편해지시기 바랍니다. 네.
괜찮으세요?
네.
엄청 잘하시는데 생각보다?
아, 그래요?
네.
쇼핑호스트 해야 되나? <laughs>
너무 사무실에
작업해야 되니까요.
아, 또 여기 또 유창한 아나운서께 너무 잘해주시니까 그냥 저는 대답만 하면 되니까요.
확실히 이게 말이라는 게 이제 티키타카인데, 어, 왜냐면 혼자서 할 때는 뭐 이런 말 저런 말 다 할 수 있는데 서로 이렇게 호흡이 좀 돼야 되거든요. 정수빈 선수랑 찰떡이었습니다. 예. 정수빈 정도의 어떤 그 사랑을 받고 있는 선수의 힘을 좀 빈다면 백 대 정도는 팔 수 있지 않을까. 네.
일단 이게 또 리허설은 또 리허설이고 또 이따가 라이브를 하는데 어, 떨지 않고 제품 설명 잘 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어떻게 뭐 야구도 그렇고 항상 라이브로 했었기 때문에 어, 잘할 수 있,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네.
두산 베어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열렬히 좋아하실 두산 베어스의 정수빈 선수와 함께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 두산베어스 외야수 정수빈이라고 합니다. 시즌 끝나고 또 제가 또 장가를 가게 되어서 어, 또 열심히 신혼생활 또 즐기고 있고 또 이제 또 시즌이 또 다가오기 때문에 어, 열심히 또 운동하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지금 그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보통 다른 기계는 이게 본체가 앞으로 나와서 모서리 잘 못 닦아요.
그렇죠.
근데 이 에브리봇 같은 경우는 본체보다 이 패드가 앞에 있기 때문에 모서리를 확실하게 닦아요.
아.
눈처럼 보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가끔씩 애완견으로 착각할 때가 있어요. 이게 앞에 눈이어서 이게 밤에 보게 되면은 이게 진짜 눈처럼 보여가지고 또 그래서 이름을 리봇이라고 줬어요.
리봇. 야.
네, 리봇이. 끼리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낙서를 많이 하거든요.
예. 예. 낙서예요, 그림이에요?
낙서입니다.
<laughs> 낙서예요. 자, 그래서 에브리봇을 제가 작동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뭐 여기도 한번
갈 필요도 없어요. 그냥 꾹꾹 눌러서. 정말 이런 질문이 있어요. 너무 웃기다. 허경민 선수는 샀나요? 이렇게.
경민이는 아직 안 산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경민이한테 추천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추천을 한다.
이거는, 네, 이건
지금 전화해서 경민 선수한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너 원하니?
경민이 지금 운동하고 있을 거라 전화 안 받을 것 같아요.
네. 아, 운동하고 있는 시간이에요.
<laughs> 네.
아, 그래서 허경민 선수에게 꼭 추천해주겠다.
네, 꼭 추천하겠습니다.
아, 그래요.
네.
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방망이로 야구공을 맞춰가지고 홈런을 치고 그 외야로 보내고.
네, 홈런이요?
네.
네, 홈런 못 치는데.
아, 홈런도 치고 우리 중요한 순간에 한번 쳤었잖아요.
<laughs> 네, 홈런은 뭐, 예, 일 년에 한 세 개만 치면 홈런.
<laughs> 어떤 공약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?
어, 또 이렇게 에브리봇으로 일단 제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올해 어, 에브리봇 존에 홈런을 치게 되면 <laughs> 네, 에브리봇 존에 홈런을 치게 되면 어, 이제 홈에 들어올 때 손가락 세 개를 하고 이렇게 돌면서 들어오겠습니다.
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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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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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이게 쓰리 스핀.
<laughs> 네, 네, 쓰리 스핀에서 세, 세 번 돌고 이렇게, 네, 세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.
쓰리 스핀. 어. 아, 아, 세 바퀴. 집중 청소 모드로.
네.
아, 세 바퀴. 에브리봇 이 청소기가 정수빈 청소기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.
네.
왜냐면 외야에 날아가는 많은 이 타구들을 정말 저건 못 잡겠지.
아. 네.
야, 저건 못 잡아.
아, 좋은 편이에요.
어, 거기는 못 들어가겠지 했는데 거기도 들어가고, 저거는 못 닦겠지 했는데 닦고.
네, 아, 못 닦을 것 같은데 닦으니까 어떻게 보면, 네, 오늘 뭐 좀 판매량이 많이 좋으면, 예, 어떻게 여기다 그 앞에다가 정수빈 에브리봇으로 좀 달아놓고.
야. 네. 네. <laughs> 네.
<laughs>
정말 큰 사랑을 보내주신 우리 어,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고, 우리 정수빈 선수도 일단 고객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일단 뭐 설날이 얼마 남지만 어, 잘 보내시길 바라고 또 에브리봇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- 감사하겠습니다.
에브리봇으로 편안해지세요.
어, 근데 많이 많이 봤는데요.
백 개 넘게 좋았어.
아, 백 개 넘게. 아, 그 말씀이 나왔어요.
어,
안 팔린 거예요? 아, 많이
어, 많이 팔았네요.
역시. 어.
아, 진짜 진짜로
알겠습니다.
아, 진짜 너무 좋다.
그러면?
아, 저요? 어, 저희 어, 찰떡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.
아, 다 아나운서님 덕분에 또 열심히 팔았네요.
어, 만족도로 따지면 저는 한 구십구 퍼센트. 네, 만족합니다.
아, 저는 백 퍼센트 하겠습니다.
네. 좋았어요. 네.
개수 정하신 거 넘으신 거.
네. 어, 그쵸. 어, 제가 듣기로는 어, 백 개 이상 지금 팔, 판매가 됐다고 들었습니다.
오, 오, 백 개 이상.
네.
네, 오.
그래서 근데 다 이것은 정수빈 선수 덕이죠. 네.
아, 감사합니다.
네. 정수빈 선수의 사랑이, 팬분들의 사랑이 큽니다, 아직도. 네. 우리 수빈이를 위해서 화이팅.
화이팅!
음.